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운예지망입니다. 운예지망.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구름 운, 무지개 예, 어조사 지, 바랄 망입니다. 폭군을 몰아내고 구름 무지개 같은 지도자를 바라는 마음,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말은 맹자 양혜왕편에 실려 있습니다. 그 운예지망에서 네 번째 한자, 이 바랄 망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바랄 망자는 그 위에 그 왼쪽에 망할 망자고요, 오른쪽이 달월입니다. 이 보면 달이 없어졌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달이 다시 뜨기를 바란다 이렇게 해석하면 간단한데요. 이 글자를 갑골문에 보면은 그 사람 인자와 눈목자만 그려져 있습니다. 그 무엇을 바라보는 것으로 본래의 의미는 망보다 옆보다 였습니다. 후에 바라다, 기대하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금문에서 그 인자 대신에 그 임자, 그 천간 임자가 붙게 되었고, 어, 달월자 옆에 이 망할 망자가 붙어, 붙게 되었습니다. 천간임이라는 말은 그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열 개 천간 중에 아홉 번째 그 천간 임자를 뜻합니다. 이 임자는 에, 젊어지다, 또 뭐 아첨하다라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이 전국시대 그 맹자님이 살, 살았던 시대입니다. 이 제나라가 그 연나라를 정벌하여 차지하자 다른 나라 제후들이 그 연나라를 구원하려 하였습니다. 이에 제나라 선왕이 맹자에게 물었습니다. 제후들이 과인을 정벌하려고 도모하는 자들이 많으니 어떻게 대응해야 합니까? 맹자가 말을 합니다. 왕께서는 명을 내리시어 연나라의 연로하고 약한 이들을 돌려보내시고 약탈을 멈추십시오. 그리고 연나라 백성들과 도모하여 새 군주를 세워준 뒤에 떠나오신다면 그래도 큰 전쟁을 멈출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맹자는 제나라 왕에게 정벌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나라의 공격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에 대해 고대 성군 탕왕을 본받아야 한다고 또 덧붙여 말하였습니다. 이 탕왕은 그 은나라, 중국 은나라의 그 아주 성군으로 이름난 왕입니다.
그 당시에 그 연나라 왕은 백성들이 다 싫어하는 그런 폭군이었죠. 지금 맹자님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연나라 왕을 정벌하되 그 백성들은 구원하여 편안히 살도록 해주면 오히려 그 백성들이 정벌을 반길 것이라고 말을 해준 것입니다. 큰 가뭄 속에 비가 오려는 운예, 이 운예 조짐은 무엇보다 기쁜 소식입니다. 운예지망은 이처럼 백성들이 폭군에게서 구해줄 성군을 간절히 바라는 그런 고사성어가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폭군을 몰아내고 구름 무지개 같은 지도자를 바라는 마음이라는 운예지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